삼국지 더 다이나믹 요 게임을 할 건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엊그젠가 나오는 따끈따끈한 신작이고요. 실시간 삼국지 대전이라는데 어떤 게임인지 좀 해봅시다. 게스트를 로그인 할 거고요. 확인. 그리고 최근에 요즘 가끔씩 등장하고 있는 금수저 쿠폰. 금수저에서 우리 배너 광고가 왔기 때문에 같이 좀 한번 켰습니다. 서버는 약간 늘어나는 서버 구조인 것 같고 신규 서버로 가볼게요. 로딩하는 와중에 잠깐 소개드리면은 삼국지 다이나믹 VVIP 금수저 쿠폰이 있고요. 금수저는 우리 어플 중에 구글 어플로 사용해서 금수저를 검색을 하시면은 요 아이콘에 있는 어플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구글 플레이 결제 금액에 따라서 연동해서 쿠폰을 좀 굉장히 귀한 걸 주기 때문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많이 사용해 주세요. 금수저 쿠폰이었고요. 삼국지 더 다이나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위촉 5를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 촉이 사람이 없나 봐요. 촉한테 돈을 더 주네요. 보병 공격, 촉나라 무적만 출전 시 공격력 추가. 일단은 촉으로 진행을 합니다. 금수저 아이폰은 없어요? 금수저 어플 아이폰 아마 있을 건데, 아이폰은 골드스푼입니다. 골드스푼. 아이폰은 골드스푼. <laughs> 어쨌든 갑니다. 아니구나. 골드스푼은 그 어플이 아니에요. <laughs> 골드스푼은 만남 소개팅 어플이네. 골드스푼 아니고요. 아이폰은 없나봐요. 골드스푼은 소개팅 어플이었고요.
아전 동탁군과 실력차가 크니 우리 군은
어쨌든 계속 이어서 해봅시다. 황보숭을 얻었어요.
주공의 위명은 익히 들었. 주공, 선박 황건적들에게 우리 군의 군수품이 포위당했습니다.
소리를 조금 키울게요. 소리가 조금 작은 게임 같으니까. 채옹, 대교.
황보 장군님.
일단 황보숭을 뽑았고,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마을 설치하는 게임들.
조정에는 온통 겁쟁이들 뿐이구나.
삼국지 게임이 다 거기서 거기겠지만,
못난 의병조차 이길 수 없다니.
저는 해태현이고요. 여기서 황건적을
나아가고 있습니다.
잡으면 되고, 우리 황보숭이 출전을 했습니다. 싸우고 있어요.
소녀 채문희.
채문희를 얻었습니다. 복귀를 시키고
부대 정비를 마쳤습니다.
문 밖에서 채문이가
건설관이 부족하다는
채문희를 등용을 합니다.
주공님.
뭔가 새로운 뭔가는 없네요. 그냥 삼국지네요. 오랜만에 하는 건물 건설 게임인데 이런 게임은 약간 매니아들이 꾸준히 있나봐요.
주공님,
항상 버전을 달리해가지고 이게 거의 매월 하나씩 나오는 것 같아요. 삼국지 더 다이나믹 안량을 얻으셨습니다. 주택을 만들고요.
근처 백성들이
오호, 내정청 10레벨을 돌파했고요.
세계 탐색을 통해 하지만 세계
황보숭이랑 채문희를 배치를 했어요.
주공님, 전방에서 마등 장군이 구조 요청을 보내왔어요.
마등을 구출을 해야 돼요.
나아가고 있습니다.
삼국지판 라이즈 오브 킹덤. 항상 이런 유형의 게임은 언제나 있잖아요. 구원.
살려주십시오.
주공님, 어서.
마등이 너무 젊은데?
예, 주고. 장군. 어디서 듣도 보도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싸우는 모습이 왜 이렇게 좀
예, 주고.
다이나믹하게 싸워야 되지 않나?
전진하라. 나아가고 있습니다.
마등 장군, 저희
만나 뵙게 되어 영광이. 장군께서 괜찮으시다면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마등을 등용을 했어요.
주공님, 안개 지역 주공님, 지금
이런 유형의 게임이 나름 매니아층에서는 항상 인기가 있으니까
조정에는 썩은 나무 같은 이들이 벼슬을 차지하고 있고 궁전에서
계속 나오는 거죠. 스토리는 황건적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똑같죠. 마등을 경제관으로 임명을 하고요.
명문가의 큰아씨, 공주병의 까탈스러운 성격이군.
주공님, 성릉
조정에는 온통 겁쟁이들 뿐이구나. 한낱 의병조차 이길 수 없다니.
슬픈 노래를 부르며 먼 곳을 바라보고 스스로 위안을 삼아. 인생은 짧으나.
무장 레벨업.
예, 주고.
세계에는 수많은 성곽을 점령하
뭐야, 패잔병을 찾다가 왜 성지를 발견하러 가?
예, 주고. 전진하라. 적을 짓밟아라.
부대가 피해를 입었어요.
모두 전투를 준비하라. 부대 장비를 마쳤습니다.
네, 요즘 말딸은 피곤해서 안 하고 있죠. 네, 키타산 블랙은 못 봤어요. 말 키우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접었습니다. 신작 게임 할 것도 많고, 네, 회사도 바쁜데 여러 가지 이유로, 네, 우마무스메는 좀 피곤해가지고. 얘 엄청 열심히 다니네. 광한,
나아가고 있습니다. 나아가고 있습니다.
군단에 가입하거나
깨복기.
주공님, 어서 명을 내. 책략부에서는
따라는 하지만 <laughs> 역시나 제 취향은 아니라서 마구마구 막 재밌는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
명예는 보통 겁쟁이들 뿐이구나. 한낱 의병조차 이길 수 없다니.
주공님, 대기열 건물 레벨업.
야, 어느 게임이나 여포는 진짜 엄청 대단해요. 어떤 게임이나. 그리고 이게 너무 위랑 초고 위랑 5만 너무 세니까 촉이 막 밀리네.
장닝, 장갱, 무장 목록, 신장 6.3%, 명장, 양장. 신장이 잘 안 나오네.
인생은 짧으나 걱정이 끊이지 않고 죽어서야 끝이 날 듯 싶구나.
아름다운 아침이군요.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려나 봐요.
조정에는 온통 겁쟁이들 뿐이구나. 한낱 의병조차 이길 수 없다니.
인생은 짧으나 걱정이 끊이지 않고 죽어서야 끝이 날 듯 싶구나.
주공님, 최대한 무장 30레벨.
인생은 짧으나 걱정이
군주의
소녀, 인사.
군주라면 중심 군주의 녹보 명문.
소녀, 인사 올리.
인생은.
조정에는 온통.
소녀, 인사 올립니다. <laughs>
화홍까지만 잡읍시다.
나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막 그렇게 재미는 없네요.
적을 짓밟아라!
약간 라이즈 오브 킹덤 버전의 최신판인 것 같긴 한데 취향을 좀 많이 탈 것 같고 그렇게 재밌진 않아요.
주공님, 지난 전투의 상세 정보는 전부
장료.
나아가고 있습니다. 돌진하라! 예, 주공. 적을 짓밟아라!
장료한테 이길 수가 없는데 이겼네. 장료를 어떻게?
안쪽으로 진입할수록 더. 주공님, 만일을 대비해 병사를 거느리거나 무장. 주공님, 주공님, 레벨업.
이것저것 많이 신장 유표를 모집해서 종료.
오케이, 여기까지만 합시다. 네, 삼국지 더 다이나믹이었고요. <laughs> 네, 취향을 좀 많이 탈 것 같은 그런 게임이에요. 뽑기권을 좀 많이 주면은 뽑기라도 좀 재밌게 해볼 텐데, 뽑기권 몇 개 더 줬네요. 뽑기나 좀 해봅시다. 오, 안녕 나왔어요. 안녕.
살아서 제대로 된 업적 하나 세우지 못하고 어찌 편히 눈을 감을 수 있겠는가? 조정에는 온통 살아서 제대로 된 업적 하나 세우지 못하고 명문 살아서 제대로 된 업적 하나 세우지 못하고 어찌 편히 눈을 감을 수 있겠는가?
무력이 높네.
살아서.
자, 안녕 봤으면 됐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죠.